10월 27일 공시모아 브리핑입니다. 한화오션의 연결 기준 누적순이익이 급증했어요. 24년 512억 적자에서 올해 6,336억 흑자 전환했어요. HD현대에너지솔루션의 연결 기준 누적순이익이 급증했어요. 24년 83억 적자에서 올해 223억 흑자 전환했어요. 포스코퓨처엠의 연결 기준 실적이 아주 좋아요. 24년 3분기 446억에서 올해 598억으로 34% 증가했어요. 한솔테크닉스의 연결 기준 실적이 좋아요. 전년도 누적순이익 298억에서 376억으로 26% 증가했어요. 제주은행의 연결 기준 실적이 좋아요. 24년 3분기 누적순이익이 94억에서 123억으로 31% 증가했어요. 포스코홀딩스의 연결 기준 실적이 반토막이에요. 누적순이익이 24년 3분기 1.65조에서 0.81조로 51% 감소했어요. 한화시스템이 LIG넥스원과 8,593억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전년도 매출액의 31%예요. 제이준 코스메틱의 대표이사가 윤경욱 씨로 바뀌었어요. 차바이오텍 전략기획본부장 출신으로 현재 차헬스케어 대표이사예요. 코스닥 시장 공시입니다. 코나아이의 연결 기준 누적순이익이 놀라운 수준이에요. 24년 233억에서 546억으로 134% 급증했어요. 에스앤에스텍의 연결 기준 실적이 아주 좋아요. 24년 3분기 누적순이익이 237억에서 347억으로 46% 증가했어요. 주성엔지니어링의 연결 기준 실적이 반토막 났어요. 누적순이익이 24년 848억에서 올해 402억으로 53% 감소했어요. 포스코엠텍이 포스코의 1,807억 외주 작업을 수주했어요. 전년도 매출액의 52%예요. 플레티어가 삼성 SDS와 294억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전년도 매출액의 99%예요. 파두가 해외 업체와 133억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전년도 매출액의 31%예요. 이상 공시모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